최근 한국관광공사는 2020 두바이 엑스포 참가와 연계해 한국관광 홍보행사 필코리아 2021을 지난 10월 14일부터 16일까지 두바이 현지에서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행사는 코로나19 이후 처음으로 개최된 대규모 오프라인 한국관광 홍보 행사였는데요. 이 행사에는 3만 명이 넘는 방문객과 현지 언론 및 유명인들이 이어져 중동 내에 한국의 인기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이번 행사의 공동 주관기관의 회장은 중동의 한국 트래블 리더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한국 관광과 문화를 알리는 데 일조하겠다 라고 밝혔는데요. 두바이는 지난해 코로나19를 막기 위해 드론까지 띄워 거주민 이동을 제한했었는데요. 현재는 92%라는 세계 최고 수준의 백신 접종률을 바탕으로 하루 평균 확진자를 100명대로 끌어내리며 경기 회복과 방역 강화를 모두 잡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석유산업 중심의 다른 중동 국가들과는 달리 부동산 개발과 관광산업 비중이 높은 두바이는 지난해에 국가적인 봉쇄 정책으로 경제가 휘청거렸었는데요. 두바이가 변이 바이러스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화하고 엑스포를 개최해 해외 관광객을 대폭 유치한 것은 이런 경제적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방역수칙과 병행하는 등의 복합적인 정책들 덕분에 두바이에서의 코로나19의 확산세는 엑스포 개막 이후 오히려 줄어들었고, 엑스포 조직위원회는 향후 6개월간 두바이에 전 세계 2,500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하고 이를 통한 경제 효과가 33조 원에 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2020년과 2021년은 한국과 스페인 수교 70년을 맞은 상호 방문의 해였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해 취소했던 행사들이 조금씩 현지에서 재개되고 있다고 합니다. 스페인과의 상호 방문의 해는 지난 6월 문재인 대통령의 순방을 계기로 2022년까지 1년 연장되었는데요. 우리나라 정부도 11월 초부터 코로나19의 방역체계를 단계적 일상회복체계로 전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10월 18일부터 2주간 마지막 거리두기를 시행하기로 했는데요. 이번 거리두기는 단계적 일상회복 전 사실상의 마지막 거리두기로 수도권의 경우 최대 8명, 비수도권은 10명까지 사적 모임이 가능하고 접종 완료자에 대한 인센티브를 확대하면서 결혼식도 식사 제공 여부와 무관하게 최대 250명까지 하객을 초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에 중대본에서는 수도권 확진자 비중이 80%를 넘는 등 급격한 방역 완화를 하기에는 무리가 따른다는 판단에 일부 제한 조치를 유지시키기로 했다 라고 밝혔는데요. 최근 국내 확진자 수는 감소하는 추세로 10월 9일 이후 지속적으로 확진자 수가 2,000명대 아래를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는 9월 25일 발생한 역대 최대 확진자 3,270명의 절반 수준이지만 7월 초 시작된 4차 유행 이후 100일이 넘게 네 자릿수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다는 점은 여전히 우려스럽다고 여기는 반응도 있습니다. 18일 기준 전국 백신 1차 접종 비율은 78.7%, 완전 접종 비율은 64.6%로 정부의 접종률 최종 목표는 85%로 12에서 17세 소아 청소년이 적극적으로 백신 접종을 선택한다는 가정하에 내년 초에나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내의 IT업계에서는 게임업체 등 일부 기업을 제외하고는 재택근무가 이미 일상화된 점을 감안해 평상시에도 전면적인 원격 근무 체계를 유지하려는 움직임도 있다고 하는데요. 일부 기업들은 코로나19 대응 단계에 맞춰 근무 형태를 바꾸려는 구상도 가지고 있지만 선제 대응에는 나서지 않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한편 국민권익위원회는 코로나19 방역 개편과 관련한 국민 의견을 조사한다고 밝혔는데요. 권익위는 10월 24일까지 국민정책 참여 플랫폼인 국민생각함에서 향후 코로나19 대응에 관련한 설문을 한다며 만 18세 이상 성인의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이 70%를 넘어 위드 코로나를 준비하고 있지만 우려의 목소리도 큰 만큼 국민의 목소리를 직접 듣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설문에서는 코로나19 확산을 차단하는 전략을 유지해야 하는지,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전환해야 하는지 등의 질문과 더불어 백신 패스의 도입 등에 관한 질문들이 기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2주간의 거리두기와 더불어 국내에서도 위드 코로나 정책의 시행이 머지 않은 것 같은데요. 이와 관련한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몽골의 인구는 겨우 300만 명이고 2021년 4, 5월 이전까지는 감염자 수가 거의 0명이었지. 그런데 5월 이후 우리는 하루에 2,000명씩의 확진자가 발생했어. 한국의 인구가 5천만 명이라는 것과 그들의 인구 밀도를 생각했을 때 1,000명 단위의 확진자는 그리 대단한 것이 아니야. 위드 코로나에서도 잘 해낼 수 있길 바래. 한국에서는 집에서도 PCR 검사를 할 수 있대. 10분 정도 만에 끝난다고 하더라. 한국은 인구 밀도가 높은 국가 중 하나고 그건 팬데믹에 있어 그리 도움이 되는 상황은 아니지. 그래도 한국은 그들의 상황을 꽤나 잘 컨트롤했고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피해를 덜 받은 축에 속해. 앞으로도 그럴 수 있을까? 사실 한국은 가장 높은 방역 단계인 4단계 진행 중에도 거의 모든 가게들이 문을 열었었어. 한국은 코로나19 초기에 사람들에 대해 엄청난 수의 검사를 받게 했지.
한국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바이러스에 영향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내 맘을 보내. 점점 코로나로부터 벗어날 기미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언젠가 코로나가 종식되는 날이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역에 조금만 신경 써서 코로나로부터 자유로워지도록 합시다. 그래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서 자기 방역 관리가 중요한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백신이 인체에 미치는 장기적 효과를 모르잖아. 특히 임산부가 백신을 맞았을 때 아기에게 미칠 영향을 알고나 있어. 왜 사람들이 겪는 부작용은 말해주지 않는 거야. 한국의 이런 소식에 너무 기쁘다. 우린 모두 팬데믹이 종식되기를 바래. 한국이 힘을 낼 수 있기를. 걱정되는데 솔직히 내게 팬데믹은 이미 끝난 것 같아. 특히 세계의 감염 추세를 보면 더 그런 것 같은데 이번 겨울 이후엔 유일한 걱정이 내년에 올림픽이 되면 좋겠다. 먼저 다시 스타디움과 갤러리에서 K-팝 콘서트를 진행하면 좋겠어. 한국에 경의를 표해. 지금까지 그들이 팬데믹을 관리해본 걸 보면 말이야. 한국은 대개의 서구들보다 훨씬 더 팬데믹을 잘 관리했지. 왜 다른 나라들이 같은 방식으로 코로나를 극복해내지 못했나 싶어. 한국은 정말 잘해냈고 앞으로도 잘 되기를 바래. 한국은 팬데믹의 마스터야. 아주 잘했어, 한국. 코로나 없는 세상이 오기를 기도한다. 적어도 아시아인들은 백신을 신경 쓰는구나. 반면 서구인들은 백신에 신경을 쓰지 않고 그저 확진자 수가 증가하는 것에 불평만 늘어놓지. 미국인들은 백신은 너무 안 맞아서 폐기되기 전에 한국에 보내는 게 나을 지경이야. 우리 인도도 마찬가지야. 도무지 백신을 맞을 생각을 안 해. 내 생각에 한국의 정부는 보건복지에 신경을 쓴다는 걸 국민에게 보여줘서 국민들이 그에 대한 공적인 신뢰가 있는 것 같아. 애초부터 WHO가 한국의 팬데믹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주지는 않았지. 오히려 그 반대였어. 감염 초기부터 마스크를 쓰고 다니던 국가는 한국이었다고. 난 문재인 씨의 정치에 완전히 동의하지는 않지만 팬데믹에 대한 대처에는 A를 줄 수 있을 것 같아. 한국에게도 공평하게 말하자면 그들은 2003년에 사스에 걸려서 한국 정부와 의료 종사자들 그리고 공공정책에 대해 이야기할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 한국이 사스에 걸린 것과 같은 피해를 입지 않도록 확실히 했다. 그들은 결국 코로나를 가장 잘 관리한 국가 중 하나가 됐지. 난 한국인이 아니지만 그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은 그들은 정말 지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있어. 각 나라가 자신의 할 수 있는 것들에 최선을 다한다면 결국 우리가 승리하겠지.